잘 됐네 우리 정호. 똑같은 거 네 개 사고 한 개는 자동으로 갑니다. 오, 아빠의 소원은 올해도 우리 가족 건강하고 그리고 막다리도 건강하게 잘 태어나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아가씨.
자, 아빠 말 듣고 있죠?
거기가 있는 거야.
아,
이런 이런 물고기는.
아니 아니야. 거울 봐봐.
아, 아이고, 아이고.
엄마, 엄마,
사왔어?
전화했었네?
엄마 꽃게 눌려요, 꽃게.
아, 내가 아까 전에 자기 핸드폰.
음.
보리야. 어.
살이 좀 찬 거라고 되어 있긴 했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
홍게.
아.
어, 지금 마눌님이 시킨 홍게입니다. 이번에 홍게를 시켰어요.
근데 보통 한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건 이번에 사 킬로그램더라고. 칼 줘봐.
이거 가격으로.
칼로 하자.
이거 이, 요즘에는 과일 가게에서도 이런 거 많이 판다.
어, 여기. 여기는 뭐 그런 거 상관 안 하고 다 하니까.
과일 가게에서
쭈꾸미도 다
엄마, 나 꽃게 눌려요, 꽃게.
음, 음.
꽃게 이거 그런 꽃게가 아니라 먹는 거야, 먹는 거.
다 죽어 있어.
아, 근데, 근데 하필 있는데?
어, 이미 다 쪄가지고 가져 가졌어.
오.
우와.
커피도 있다. 우와.
한번 보자. 아, 얘들아 이거
우와!
<laughs>
나랑 만져요.
니들이 게맛을 알아?
왜, 얼른.
니들이 게맛을 알아?
너무 이름이
우리 이거 놀면 안 돼요?
<laughs> 어?
우리 이거 놀면 안 돼요? 역시 예전에 그거였어.
놀아도 돼요. 그거 가만 생각한 거 맞아?
네.
장난치면 안 돼, 얘들아. 물 떨어져.
이거 지금 바로 먹는 거야, 뭐야?
바로 먹어도 되고 따뜻하게 먹고 싶으면 한번 쪄서 먹으면 돼.
어, 맛있기도 알겠다.
아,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먹어도 돼. 이거 한번 쪄서 먹어.
그냥 먹을래요, 좀.
이거 봐봐. 이거
나 이거 있어, 엄마에. 다리 한쪽만 먹어봐야겠다.
싸움에?
다리 한쪽.
다리 아주 먹.
다리 한쪽 먹어야지.
오. <laughs> 맛있지?
음!
<laughs>
역시 저가 예전에 그 맛이었어.
그 맛 생각했던 그 맛 맞아?
얘, 이거 먹었다니 갑자기 어, 어, 입술이 왠지 쪼물딱쪼물딱거리네.
예. 왜?
아, 천천히 먹어봐.
음, 맛있다.
살 발라줄까, 아빠가?
음, 맛있어.
<clears throat> 좀 옆에서 딱 전투 중이네, 계속. 전투.
이게 뭐야? 아빠 이게 뭐야? 나는 안 했는데.
잘 됐네, 우리 정호.
네, 지금 나갈 준비하고 있고요. 애기들 저렇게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출발 전에 잠깐 저 로또 하나 사고 갈 거예요. 인터넷 복권.
그냥 그 로또 가게를 가서 사고 가, 자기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고 이따가 살라고. 만 원만 살라고.
아니, 인터넷 가게는 아까워.
어제 저번 주에 인터넷 복권에서 일 등 두 명 나왔어.
나 긁는 거 하면 안 돼?
응.
그럼 인터넷 하나 사고
응.
그리고 가게에서도 사야 돼. 아, 진짜
내가
뭐, 주야.
주여. 제발 좀 살게 해주세요.
싫어. 나 다시
야야야, 너네 좀 전까지만 해도 엄청 사이좋게 놀고 있었잖아. <laughs> 누가 우는 소리 내나? 그, 그, 경호야, 그럴 때는 그렇게 우는 소리 내는 게 아니라 아빠 따라, 아빠 따라해. 형아, 나 좀 갖고 놀게 해주라.
형아, 나 가고
뿌잉뿌잉.
해주야.
<laughs>
내가 내가 바지 내가 엉덩이 쳐줄 건데 안 해줄 거야.
엉덩이 치면 안 되지.
아 진짜 해줄 거야.
자, 로또 빨리 사올게 여보.
어.
로또만 사고 출발하자.
로또 되면 뭐 할 건데? 근데 요즘 로또 돼서 당첨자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너무 나눠 먹어줘서
아니야, 상관없어. 나는 일단 만약에 십억이 들어왔어. <clears throat> 삼억으로 차 사고 집, 집, 아니, 그러니까 집이랑 차를 그거 사고, 집은 이제 이거 대출 다 갚고, 그리고 이억 엄마 주고, 그리고 이억 형 주고, 우리 삼억 남잖아.
뭐 삼억으로 차를 왜 사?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우리 가족은 가족도 아니야?
장모님 일억.
안 된다니까. 난 디테일하게 오천만 원씩 주겠어.
그러니까 다 오천만 원씩 나누자 그러면.
그러니까 오 해서 이어가야지.
그래. 오, 오천씩 해서 이억 가고. 자, 로또 삽니다.
야! 너 뭐 하는 거야?
십일, 십구, 십이, 이십삼.
왜 때려? 엄마가 그렇다고 똑같이 하지 말라고
똑같은 거 네 개 삽니다. 지금 오늘 이 번호가 지금 뭔가 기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똑같은 거 네 개 사고 한 개는 자동으로 갑니다.
똑같이 혼난다고 엄마 말했지, 강호야. 다음 절대 너 똑같이 때리지 마. 이정우 너 조심해.
네, 로또도 샀으니까 이제 여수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가서, 어.
기회가
네 개, 똑같은 번호 네 개 샀어. 오늘 기, 이 번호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엄, 아빠! 아빠!
사천 원어치 똑같은 번호.
저거가 저걸로 나 때리려고 했어.
아우, 시끄러워. 야.
아니야. 아니, 치려고 했어.
누가 형아를 때릴라 그래, 그걸로?
아니야. 방금 거짓말했다. 아니야, 아니에요. 방금 저거 길어지니까 아예 나를 때리려고 막 했어요.
그랬어? 그럴 때는
아니야.
이정우 너 코 길어졌어 지금 거짓말해서.
아니야. <laughs>
가자 이제. <laughs> 오오 오 아빠 그렇게 무섭게 하는 거야? 어? 그래서 그 아빠 맞으면 어떡해? 아빠 쓰러지면 어떡해? 그래서 아빠 <laughs> 아니 아빠 다치지.
죽는 거 아니야? 아빠, 아, 아빠 오십오만이면 잖아.
왜 죽어? 그래서 아빠 돈도 못 벌어오고 그럼 어떡해? 정우 강우 맛있는 것도 못 먹고.
게임도 못하고 포켓몬도 못하고.
깨. 그치. 그러니까 아빠가 다치면 돼? 안 돼?
안 돼!
돼?
네!
안 되지. 아빠 다치면.
지어, 지어다, 야! 에이, 왜 안 되지? 얘들아, 야!
<laughs> 귀여워. <laughs> 이렇게 귀엽네.
얘들아, 야!
여수 해양수산과학관에 도착했습니다.
아, 서버스
근데 지금 제가 과학관에 도착을 했는데 젊은 커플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가가지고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해요.
핑크 가봐.
이 바다 보러 오는 건가?
바다다.
어, 여기 또 바다가 이렇게 돼 있구나. <gasps> 진짜 예쁘다.
아니, 아니라 원래 과학관 가려고 했는데 여기 사람들이 지나가길래 봤는데. 우와.
오,
와, 여기 돌 쌓는 거.
돌 쌓은 거긴가 봐, 바다.
음.
아, 이게 돌탑 쌓았네.
아,
음.
이거 그치, 여기서 돌탑 쌓은 다음에 소원 비는 건가 봐.
소음이라고 여기 많이 오구나.
우리도 한번 소원이나 빌까?
네.
우리도 이거 쌓고 소원 빌.
그래, 일로 와.
나 그거 하나 어, 치워드리려고 가.
아, 근데 그렇게 그냥 공짜로 뚝딱 치워지진 않고 우리가
강우는 소원 빌었어?
아니, 아직 안 비었어.
열심히 하고 또 소원 이루지.
전부 이 진짜 실제 포켓몬이 여기 있으면 좋겠다고 이럴 거예요.
엄마도 이거 하나 올려서
이게 뭐 이상한 소원이잖아.
<laughs> 실제 포켓몬 여기서 나타났으면 좋겠어?
이상한 소원이거야, 나.
정우도 여기 하나 올려봐.
어, 어, 야, 야, 이려봐.
이정우.
이거 안 돼.
정우 소원 빌었어? 어. 아빠의 소원은 올해도 우리 가족 건강하고 그리고 막다리도 건강하게 잘 태어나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아니, 어, 아빠, 아빠가, 어, 제발, 제발, 어, 제발 아가들, 어,
자, 아빠 말 듣고 있죠? 아빠 말.
뭐 이런 데가 있었네.
그니까.
엄마 내, 엄마 내 소원 아기가 제발 없으면 좋겠어.
우린 그렇게 많이 오면서.
View는 끝내줍니다. 와. 어, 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이거
뒤에 바다 view. 여수에 이런 데가 있었다니. 난 그 어디야, 검은 모래 해변인가 그거 있잖아.
어. 근데 거기는 해수욕장인데
아, 그런가? 아니야, 아닌가?
아니네? 물놀이 안전수칙이라니까 왜 와서 하는구나.
하겠네. 어, 할 것 같은데. 모래도 부드럽고 좋은데 뭐.
그니까. 우와.
<laughs> 모래 널 왜 때려? <laughs>
신기하다. 그니까.
정말.
어, 밑에는 진짜 물고기 있어.
맞잖아.
거의 횟집인데?
아, 그냥 횟집이다 진짜.
농어, 참돔 난리 난데.
참돔. 아, 이거 맛있겠다. 얘 잡아먹고 싶다.
와, 회 먹고 싶다.
어, 여기 작은 애들 많다.
야, 사람 많다. 니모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 물고기 정우야?
아, 진짜 귀엽다. 근데 왜 눈은 없어?
어, 눈 있잖아.
눈 있잖아,
진짜 귀엽다. 가보자.
어때요?
어, 삼천 원이면 가성비 괜찮은데?
음, 그리고 막달 데리고 오면 공짜로.
어. 그러니까 초등학생들까지는 다 공짜고 이제 성인부터 돈을 받으니까 괜찮아.
응.
어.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딱 그 아쿠아리움에 없는 게 다 있네.
말도 안 되는
다양한 해양.
어.
어, 아니 우리 먹은 거 여기 있다. 야, 우리 우리 아까 먹고 온 거.
아침에 먹은 거 여기 있네.
우리 아까 먹은 거 여기 있네.
어, 아침에 먹은 거.
홍게.
홍게.
와, 얘 뭐야? 얘 너무
아빠가 다음엔 이거 사줄게, 이거. 이게 맛있어, 원래.
아니 이게 더 맛있는 거 아니야?
어, 그것도 맛있지.
이거는요, 거미?
그것도 맛있지. 아. 전설의 물고기라고 불린대. 강우야, 전설의 물고기.
전세 이런 물고기가 있는 거야.
아.
이런 이런 물고기는 이런 물고기는 이 세상에 없는데
뭐 하는 거야?
아, 못 봤지.
말도 안 돼.
대박 말도 안 되지.
뭐 하는 거야?
또 갑자기 무릎 꿇던 이종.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안녕. 엄마매점 왔어요. 저녁에 와보긴 또 처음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튀김 남은 거 저거예요?
아, 김말이 되고요. 고추튀김.
김말이랑 고추만 돼요? 새우.
오징어 있어요. 새우 있고.
어, 네. 잘 쓸게요. 사장님이 두 개, 두 개 더 서비스로 주셨어.
아, 진짜?
어.
이게 내가 내?
거진 다 떨어져서 오늘 야채 튀김은 없더라고.
어.
근데 처음 오신 분이
우와, 이거 내 거 아닌데.
내 뒤에 손님을 왔는데 처음 오셨나봐. 되게 잘 모르시길래 내가 설명해.
어. 그래서 설명해줬어?
그래서 여기 뭐가 맛있어요 이러는 거야.
오호호.
그래서 다 맛있는데요.
엄마 내 가방.
김말이랑 새우튀김은 무조건 사가셔야 돼요.
어? 안 예쁘지?
새우튀김 먼저 줄게.
아, 오징어 튀김 먼저 먹고 싶다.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
어,
잠깐만, 나, 나
어,
뭐야?
사, 잠깐만 사진, 사진 한 번만 찍으면 안 될까?
새우튀김 냄새나. 뭐야?
응, 오, 오징어 튀김, 새우튀김?
네, 새우튀김.
여수 엄마매점 튀김입니다. 와, 미쳤다. 음, 치킨, 치킨.
맛있어?
진짜 치킨. 음, 너무 맛있지?
네.
치킨 먹을 사람 치킨. 완전 오징어 치킨이다. 오징어. 해 먹어봐. 야, 뭐야, 뭐야, 아빠 빠세. 뭐야, 이거 왜 안 먹어, 이거는? 오징어 맛있어. 음, 새우 하나 먹어보자. 대갈까지 먹어, 이거?
응. 머리 안 먹어, 머리 다 줘.
응. 아우, 뜨거.
마요 소스에 찍어 먹어야 진짜 맛있지.
아, 출발할게, 나는.
이 마요 소스가 진심 맛있어.
새우튀김입니다. 와. 음.
음.
오징어 튀김은요?
근데 오징어 튀김 엄청 크다. 뭐야? 이만해.
응.
뜨거우니까 자꾸 먹어, 천천히.
야야, 어두워.
두 마리 하나 먹고.
이거 완전 지렁이 튀김인데? 엄마, 이거 완전 지렁이 튀김이네요.
나도 지렁이 튀김 같지?
얼마.
지렁이 튀김. <laughs> 응.
음. 자, 맛있는 게장도 먹고, 그리고 과학관에서 신나게 놀고, 그리고 튀김도 먹고 지금 집에 도착했습니다.
얘 말이야.
자, 애기들은 들어오자마자 카드놀이 하고 있고, 마눌님은 집 정리하고 있네요.
얘
우리 보리양,
저 옷 입어봐봐. 아, 그만 털어라, 보리야, 진짜.
우리 털 봐. 와, 진짜.
아, 나 정말.
청소해. 일로 와, 보리야. 한 대 맞아. 일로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를?
응, 일로 와.
청소기를.
땅콩 땅콩. 귀염둥이. 자, 저희 마눌님이 생일 선물이라고 사준 옷이에요. 자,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한 삼 일 전에 바지가 왔었는데 무슨 제 마눌님도 뉴진스 바지를 시켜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어, 바로 그냥 반품 때려버리고 다시 제 스타일대로 시켰습니다.
아, 핏이 그런 핏이 아니었는데. 얘는, 얘는 한번 입어봐봐.
제 스타일 추리.
혹시 몰라.
네, 이게 제 생일, 생일 선물입니다. 허리가 왜 이렇게 커 보이니? 아,
아니야, 라지야. 이거는 M, 이거 전에는 M이어가지고.
잠깐만.
그건 안 맞았어.
괜찮아?
어, 괜찮네.
뉴, 뉴진스 같지 않지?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이거.
뉴진스.
거울 봐봐.
야,
검은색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이게 검정은 없어.
아, 그럼 뭔 색이야?
검, 검정이 없어가지고 색이 딱 두 개밖에 없거든?
이건 뭔데?
얘가 차콜.
흰색? 차콜. 차콜 좀 곤란한데.
왜 차콜 아, 안 입어, 자?
차콜 약간 할아버지 내복 같잖아.
아니, 입어봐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게. 괜찮을 것 같아?
생일 선물 고마워.
자기 너무 서프라이즈 해줬는데 난 너무 서프라이즈. 아, 원래는 서프라이즈를 해주려고 했는데 내, 내 택배 문자가 왜 다 너한테 가는 건지.
그치, 나한테 걸렸잖아. <laughs>
너무.
이거 뭐야? 무신사 뭐야?
아니, 신발도 몰래 시켜놨는데.
음. 신발도 저기 작은 방에 숨겨놨다 딱 걸리고.
아니, 그 작은 방에 숨겨놨던데 원래 그쪽으로 잘 가지도 않는데 갑자기 그날 운동하겠다고 아령.
아, 아령 들고 아령 드는데 문박스지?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그냥 모른 척 했어야겠습니다.
나 근데 진짜 몰랐어.
그치? 제가 모른 것 같았는데 아, 뭔가 너무 거짓말 하면서 내가 너무 내가 웃긴 거야. 뭐하냐?
뭐? <laughs>
뭐하냐 둘이.
아.
같이 해봐 강우야. 같이 해봐 강우야.
<laughs>
<laughs> 뭐하는 건데?
뭐 하는 거야?